양말 한 켤레. 여러분이 매일 신는 그 평범한 양말 말입니다. 그런데 이 양말이 한 나라를 뒤흔들 수 있다면 믿으시겠습니까? 천구백육십 년대 후반 평양. 한 상점에서 판매된 두툼한 양말 하나가 국가보위부를 움직이게 만들었고 수많은 사람들이 조사를 받는 초유의 사태가 벌어졌습니다. 대체 양말 한 켤레가 어떻게 국가 안보 문제로 번질 수 있었을까요? 오늘은 북한 현대사에서 가장 기묘하고도 씁쓸한 사건 중 하나를 여러분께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작은 클릭 하나가 더 좋은 콘텐츠를 만드는 큰 힘이 됩니다. 그럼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천구백육십팔 년 평양 시내 한복판. 당시 북한은 전후 복구를 거쳐 경제가 어느 정도 안정되던 시기였습니다. 배급제가 작동하고 있었고 국영 상점들에는 제한적이나마 생필품들이 공급되고 있었죠. 그해 가을 평양의 한 국영 상점에 새로운 양말이 입고되었습니다. 일반적인 양말보다 훨씬 두껍고 폭신한 소재로 만들어진 이 양말은 당시로서는 꽤 고급 제품에 속했습니다. 북한의 추운 겨울을 대비한 방한용 양말이었던 거죠. 문제는 상점 담당자의 한마디에서 시작되었습니다. 이 양말은 특별합니다. 수령님께서 신으시는 것과 같은 재질로 만들어졌습니다. 당시 북한에서는 이런 식의 마케팅이 흔했습니다. 최고 지도자가 사용하는 것과 같은 제품이라는 것을 강조함으로써 품질을 보증하는 동시에 주민들에게 일종의 특권 의식을 심어주는 효과가 있었으니까요. 실제로 많은 주민들이 이 양말을 구매하기 위해 줄을 섰습니다. 북한 사회에서 최고 지도자와 같은 물건을 사용한다는 것은 단순한 소비가 아니라 정치적 상징이기도 했으니까요. 하지만 문제는 그 양말의 외관이었습니다. 양말은 정말 두꺼웠습니다. 보온성을 극대화하기 위해 안감이 여러 겹 들어가 있었고 특히 발목 부분은 상당히 빵빵하게 부풀어 있었죠. 신어보니 따뜻하긴 했지만 외관상으로는 발이 필요 이상으로 커 보이는 효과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운명적인 농담이 탄생합니다. 어느 날 저녁 한 주민이 새로 산 양말을 신고 집에 돌아왔습니다. 가족들이 모인 자리에서 그는 자신의 발을 들어 보이며 이렇게 말했죠. 이게 수령님이 신으시는 양말이라는데 이렇게 빵빵하면 발만 그런 게 아니라 다른 것도 그럴 수 있지 않겠어? 순간 방 안이 조용해졌습니다. 가족 중 한 명이 웃으며 받았습니다. 그러니까 머리도 이렇게 빵빵할 수 있다는 거야? 그 자리에 있던 사람들은 웃음을 터뜨렸습니다. 물론 진지한 의미로 한 말은 아니었습니다. 그저 양말에 과장된 부피를 두고 던진 가벼운 농담에 불과했죠. 하지만 이 농담은 그 방을 벗어나는 순간 전혀 다른 의미로 변질되기 시작했습니다.
다음 날 그 집을 방문한 친척이 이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그리고 직장에서 동료에게 있잖아. 요즘 나온 그 빵빵한 양말 있지? 그게 수령님이 신는 거랑 같다는데 그래서 사람들이 수령님 머리도 그럴 수 있다고 하더라며 이야기했습니다. 이 이야기를 들은 동료는 또 다른 사람에게 전했고 그렇게 전해지는 과정에서 이야기는 점점 더 구체적으로 변했습니다. 수령님이 가발을 쓰신다는 소문이 돌던데? 양말 판매한 상점에서 그런 이야기가 나왔다던데? 누군가 직접 봤다더라. 단 며칠 만에 평양 시내 곳곳에서 같은 소문이 돌기 시작했습니다. 최초의 농담과는 전혀 다른 형태로 말이죠. 이것이 바로 소문의 무서운 점입니다. 처음에는 아무 의미 없는 농담이었지만 사람에서 사람으로 전해지면서 점점 더 구체적이고 확신에 찬 정보로 변질되어 갔던 것입니다. 그리고 이 소문은 곧 북한 당국의 귀에까지 들어가게 됩니다. 천구백육십 년대 후반 북한은 극도로 긴장된 사회였습니다. 겉으로는 전후 복구가 순조롭게 진행되고 경제가 성장하는 것처럼 보였지만 내부적으로는 정치적 긴장감이 최고조에 달해 있었죠. 김일성은 자신의 권력을 공고히 하기 위해 반대파를 계속 숙청하고 있었고 개인 숭배는 날로 강화되고 있었습니다. 이 시기는 주체 사상이 본격적으로 형성되던 때이기도 했습니다. 이런 분위기에서 최고 지도자에 대한 어떠한 의심이나 비판도 용납될 수 없었습니다. 심지어 농담조차도 말이죠. 소문이 퍼진 지 일주일쯤 지났을 때 이 이야기는 결국 국가보위부의 정보망에 포착되었습니다. 보위부 요원들은 처음에는 이것을 대수롭지 않게 여겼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조사를 시작하자 소문의 확산 범위가 예상보다 훨씬 넓다는 것을 알게 되었죠. 평양의 여러 구역에서 비슷한 이야기가 나오고 있었고 심지어 일부 지방 도시에까지 소문이 번져나가고 있었습니다. 더 심각한 것은 사람들이 이 이야기를 할 때 진지하게 믿는 듯한 태도를 보인다는 점이었습니다. 보위부는 즉각 비상회의를 열었습니다. 회의에서 이 사건은 수령님의 신체와 형상에 대한 중대한 모독행위로 규정되었습니다. 단순한 소문이 아니라 반혁명적 선동으로 간주된 것이죠. 당시 북한 형법에는 수령 모독죄라는 조항이 있었습니다. 최고 지도자의 존엄을 훼손하는 어떠한 행위도 엄격히 처벌한다는 내용이었죠. 이 법은 매우 포괄적으로 해석될 수 있었기 때문에 사실상 당국이 원하는 대로 적용할 수 있었습니다. 보위부는 즉각 수사에 착수했습니다. 가장 먼저 타깃이 된 것은 양말을 판매한 상점이었습니다. 상점 지배인과 담당 판매원들이 소환되었고 누가 처음 수령님이 신으시는 양말이라는 말을 했는지 조사가 시작되었습니다. 물론 상점 직원들은 억울했습니다. 그들은 단지 제품의 품질을 강조하기 위해 그런 표현을 사용했을 뿐 어떠한 악의도 없었으니까요. 오히려 충성심을 표현하기 위한 것이었죠. 하지만 당국의 논리는 달랐습니다.
동무들이 그런 말을 함으로써 인민들에게 불순한 상상을 하게 만들었소. 수령님의 양말이 그렇게 두껍다는 것을 강조함으로써 사람들로 하여금 수령님의 다른 부분도 진짜가 아닐 수 있다는 의심을 하게 만든 것이오. 이것은 전형적인 정치적 해석이었습니다. 의도와 상관없이 결과만으로 죄를 묻는 것이죠. 상점 지배인은 자아비판을 해야 했고 직위에서 해임되었습니다. 담당 판매원들도 일정 기간 사상교육을 받아야 했죠. 하지만 수사는 여기서 끝나지 않았습니다. 보위부는 소문의 전파 경로를 추적하기 시작했습니다. 누가 이 소문을 처음 만들어냈는지, 누가 가장 적극적으로 퍼뜨렸는지 찾아내려 한 것이죠. 이 과정에서 수십 명의 주민들이 조사를 받았습니다. 직장이나 학교, 시장에서 이 이야기를 했다는 제보가 들어오면 바로 소환되었죠. 조사 과정은 매우 위압적이었습니다. 보위부 사무실에 불려간 사람들은 언제, 어디서, 누구에게서 이 소문을 들었는지, 그리고 누구에게 전했는지 진술해야 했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공포에 떨며 자신이 아는 것을 모두 말했습니다. 그 과정에서 더 많은 사람들이 연루되었죠. 가장 큰 문제는 최초의 발언자를 찾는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소문이 너무 많이 퍼진 후였기 때문에 정확한 출처를 찾는 것은 불가능했습니다. 여러 사람들이 각자 다른 버전의 농담을 했을 가능성이 높았으니까요. 결국 보위부는 몇몇 주동자를 선별했습니다. 소문을 가장 적극적으로 전파했다고 판단된 사람들이었죠. 이들은 정식 처벌을 받았습니다. 일부는 농촌 지역으로 추방되었고 일부는 단기 노동교화형을 받았습니다. 가장 불운했던 몇몇은 정치범 수용소로 보내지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조치가 취해졌습니다. 문제의 양말은 즉시 회수되었고 판매가 전면 중단되었습니다. 당국은 각 가정을 방문하여 이미 판매된 양말들을 수거했습니다. 주민들은 항의할 수 없었습니다. 양말을 돌려주는 것을 거부하면 자신도 소문에 동조한 것으로 의심받을 수 있었으니까요. 회수된 양말들은 모두 폐기 처분되었습니다. 단순히 판매를 중단하는 것이 아니라 물리적으로 존재 자체를 없애버린 것이죠. 이 모든 과정은 불과 한 달 사이에 일어났습니다. 양말이 판매된 지 한 달 만에 수십 명이 조사받고 여러 명이 처벌받고 수천 켤레의 양말이 사라진 것입니다. 이 사건은 단순히 몇몇 사람이 처벌받는 것으로 끝나지 않았습니다. 당국은 이 사건을 교훈으로 삼아 전체 사회에 경고 메시지를 보내기로 결정했습니다. 각 직장과 학교에서는 특별 사상교육이 실시되었습니다. 주제는 수령님에 대한 절대적 충성과 존경이었죠. 교육 내용은 명확했습니다. 수령에 대해서는 어떠한 의심도 어떠한 농담도 해서는 안 된다는 것. 설령 악의가 없더라도 결과적으로 수령의 존엄을 훼손할 수 있는 말이나 행동은 모두 반혁명 행위라는 것.
교육 시간에는 이번 사건이 구체적인 사례로 제시되었습니다. 물론 세부 내용은 각색되었죠. 적대 세력이 우리 인민들을 현혹시키기 위해 고의적으로 악의적인 소문을 퍼뜨렸다는 식으로 설명되었습니다. 실제로는 단순한 농담에서 시작된 것이지만 공식 서사에서는 계획적인 선동행위로 포장된 것이죠. 사람들은 이런 교육을 받으며 점점 더 말을 조심하게 되었습니다. 이전에도 북한 사회는 말조심이 필요한 곳이었지만 이 사건 이후 그 정도가 더욱 심해졌습니다. 사람들은 가족끼리도 정치적으로 민감할 수 있는 주제는 피하게 되었죠. 특히 최고 지도자와 관련된 어떤 이야기도 함부로 하지 않게 되었습니다. 칭찬하는 것 외에는 아예 언급을 피하는 것이 안전했으니까요. 한 탈북자의 증언에 따르면 이 시기 이후 평양 주민들 사이에서는 양말 조심하라는 은어가 생겼다고 합니다. 말 조심하라는 뜻이었죠. 이것은 언어유희이기도 했지만 동시에 이 사건이 얼마나 큰 충격을 주었는지 보여주는 증거이기도 합니다. 사건의 여파는 상점 운영 방식에도 영향을 미쳤습니다. 이후 상점 직원들은 제품을 소개할 때 최고 지도자를 함부로 언급하지 않게 되었습니다. 충성심을 표현하려던 시도가 오히려 역효과를 낼 수 있다는 것을 배운 것이죠. 대신 인민들을 위한 당의 배려로 만들어진 제품이라든지 사회주의 건설의 성과라는 식의 안전한 표현들만 사용하게 되었습니다. 또한 제품의 디자인과 품질 관리에도 영향을 미쳤습니다. 특히 의류나 액세서리 같은 개인용품을 만들 때는 외관이 지나치게 과장되지 않도록 주의하게 되었죠. 담당자들은 항상 이것이 정치적으로 문제가 될 수 있는가를 먼저 고민해야 했습니다. 기능이나 디자인보다 정치적 안전성이 우선이었던 것입니다. 하지만 이 사건이 남긴 가장 큰 영향은 사람들의 마음속에 자리 잡은 공포였습니다. 사람들은 깨달았습니다. 자신의 말 한마디가 어떻게 해석되고 어떻게 전파될지 통제할 수 없다는 것을. 아무리 선의로 한 말이라도, 아무리 가벼운 농담이라도 일단 입 밖으로 나가면 전혀 다른 의미로 변질될 수 있다는 것을. 그리고 그 결과는 자신과 가족에게 돌아올 수 있다는 것을. 이런 공포는 사회 전체를 침묵하게 만들었습니다. 사람들은 점점 더 자기 검열을 하게 되었고 자발적으로 생각과 말을 통제하기 시작했습니다. 이것이야말로 독재 체제가 원하는 가장 효율적인 통제 방식입니다. 직접적인 감시와 처벌이 아니라 사람들 스스로가 자신을 검열하게 만드는 것. 공포가 내면화되는 것이죠. 양말 사건은 이런 메커니즘이 어떻게 작동하는지 보여주는 완벽한 사례였습니다. 물론 시간이 지나면서 이 사건에 대한 기억은 희미해졌습니다. 새로운 세대가 자라났고 더 큰 사건들이 일어났죠. 하지만 그 교훈은 남았습니다. 북한 사회에서 말은 그저 말이 아니라는 것.
모든 말에는 정치적 의미가 있고 모든 농담에는 위험이 따른다는 것. 이것이 이 사건이 북한 사회에 남긴 진짜 유산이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한 가지 흥미로운 질문이 생깁니다. 왜 이 소문은 그토록 빠르게 퍼졌을까요? 단순히 호기심 때문이었을까요? 아니면 다른 이유가 있었을까요? 사회학자들은 소문의 전파에는 일정한 패턴이 있다고 말합니다. 소문이 빠르게 퍼지려면 몇 가지 조건이 필요합니다. 첫째, 그 소문이 사람들의 호기심을 자극해야 합니다. 둘째, 공식적으로 확인할 수 없는 내용이어야 합니다. 셋째, 어느 정도 그럴듯해야 합니다. 넷째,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은 사람들이 그 소문을 믿고 싶어 해야 합니다. 양말 소문은 이 모든 조건을 충족했습니다. 당시 북한 주민들은 최고 지도자에 대해 궁금한 것이 많았지만 그에 대한 정보는 극도로 제한되어 있었습니다. 공식 매체를 통해 나오는 것은 오직 찬양과 우상화된 이미지뿐이었죠. 사람들은 진짜 모습이 어떤지, 실제로는 어떤 사람인지 알고 싶어 했습니다. 하지만 그런 호기심을 드러내는 것 자체가 위험했죠. 그런 상황에서 이런 소문이 나왔을 때 사람들은 일종의 대리만족을 느꼈을 수 있습니다. 감히 공개적으로 할 수 없는 질문을 간접적으로 제기하는 것이었으니까요. 또한 이 소문에는 미묘한 저항의 의미가 담겨 있었습니다. 북한 체제에서 최고 지도자는 완벽한 존재로 묘사됩니다. 신체적으로도 정신적으로도 도덕적으로도 어떤 결함도 없는 절대적 존재로 그려지죠. 하지만 이런 가발 소문은 설령 사실이 아니더라도 그 완벽한 이미지에 작은 균열을 만들었습니다. 어쩌면 우리가 보는 것이 전부가 아닐 수도 있다는 가능성을 제시한 것이죠. 물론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 소문을 진지하게 믿지 않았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중요한 것은 그런 소문을 전하고 듣는 행위 자체가 일종의 작은 일탈이었다는 점입니다. 금지된 질문을 하는 것, 의심을 표현하는 것, 공식 서사의 의문을 제기하는 것. 이것은 극도로 통제된 사회에서 사람들이 할 수 있는 거의 유일한 저항의 형태였습니다. 실제로 독재 사회에서는 이런 식의 비공식 커뮤니케이션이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공식 미디어가 진실을 말하지 않을 때 사람들은 소문과 뒷담화를 통해 정보를 교환하고 자신들만의 해석을 만들어냅니다. 이것을 비공식 공론장이라고 부르죠. 북한 같은 사회에서는 이런 비공식 공론장이 더욱 발달할 수밖에 없습니다. 공식 정보가 신뢰받지 못하고 사람들의 궁금증은 충족되지 않으니까요.
양말 소문은 바로 이런 비공식 공론장에서 나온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아이러니하게도 당국의 강력한 대응은 오히려 이 소문에 더 큰 의미를 부여했습니다. 만약 당국이 이 소문을 무시했다면 아마 곧 잊혀졌을 것입니다. 사람들은 더 흥미로운 다른 이야기거리로 넘어갔겠죠. 하지만 당국이 이렇게 과잉 반응을 보이자 사람들은 생각했습니다. 저렇게까지 민감하게 반응한다는 것은 혹시 뭔가 있는 것이 아닐까? 이것은 스트라이샌드 효과라고 불리는 현상입니다. 어떤 정보를 숨기려는 시도가 오히려 그 정보에 대한 관심을 증폭시키는 것이죠. 하지만 그래도 사람들의 마음속에는 의문이 남았습니다. 그리고 그 의문은 완전히 지워지지 않았죠. 탈북자들의 증언에 따르면 이 사건은 수십 년이 지난 후에도 북한 내부에서 조심스럽게 언급되곤 했다고 합니다. 물론 공개적으로 이야기할 수는 없었습니다. 하지만 아주 가까운 사람들끼리 정말 안전한 공간에서는 옛날에 양말 때문에 큰 사건이 있었다는 식으로 전해졌다고 하죠. 이것이 바로 기억의 힘입니다. 아무리 강력한 독재 체제라도 사람들의 기억까지 완전히 통제할 수는 없습니다. 사건 자체는 탄압당하고 공식 기록에서 지워졌지만 그 기억은 사람들의 마음속에 그리고 은밀한 대화 속에 살아남았던 것입니다. 이 이야기를 처음 들으면 많은 사람들이 웃습니다. 양말 때문에 국가 사건이 났다니, 소문 하나 때문에 수십 명이 조사받았다니. 정말 우스꽝스럽고 황당하게 들리니까요. 하지만 웃음이 가라앉고 나면 씁쓸함이 남습니다. 이것은 단순히 우스운 해프닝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이 사건 뒤에는 실제로 고통받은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양말을 판매했다는 이유로 직위를 잃은 상점 지배인, 단순한 농담을 했다가 가족과 헤어져 농촌으로 추방된 주민들, 소문을 전했다는 이유로 노동교화형을 받은 사람들. 그들은 무슨 큰 죄를 지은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저 평범한 일상을 살아가던 사람들이었죠. 하지만 단 하나의 실수, 단 한 번의 부주의가 그들의 인생을 송두리째 바꿔놓았습니다. 더 비극적인 것은 이것이 단지 과거의 이야기가 아니라는 점입니다. 북한은 지금도 여전히 같은 방식으로 작동하고 있습니다. 최고 지도자에 대한 어떤 의심이나 비판도 용납되지 않습니다. 작은 실수 하나가 개인과 가족 전체의 운명을 바꿀 수 있습니다. 이천십 년대에도 비슷한 사건들이 보고되었습니다. 누군가 우연히 신문에 인쇄된 지도자의 사진을 깔고 앉았다가 처벌받았다든지 지도자의 배지를 제대로 착용하지 않았다가 문제가 되었다는 식의 이야기들이죠. 규모나 형태는 다를 수 있지만 본질은 같습니다. 극단적인 개인 숭배와 통제, 그리고 그로 인한 공포. 이 양말 사건은 바로 그런 시스템이 어떻게 작동하는지 보여주는 완벽한 사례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이 이야기에서 무엇을 배울 수 있을까요? 첫째, 표현의 자유가 얼마나 소중한 가치인지 깨닫게 됩니다. 우리는 평소에 그것을 당연하게 여기며 살아갑니다. 생각한 것을 말하고 의견을 나누고 심지어 정치인들을 비판하고 풍자하는 것을 자연스럽게 여기죠. 하지만 이것은 결코 당연한 것이 아닙니다. 세계 많은 곳에서 사람들은 여전히 말 한마디를 하기 위해 목숨을 걸어야 합니다. 둘째, 권력의 정당성에 대해 생각하게 됩니다. 왜 북한 당국은 이렇게 사소한 소문에도 과잉 반응을 보였을까요? 그것은 그들의 권력이 실제로는 매우 취약하기 때문입니다. 진정으로 정당한 권력, 국민의 지지를 받는 권력은 비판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비판을 통해 더 나아질 수 있죠. 하지만 폭력과 공포로만 유지되는 권력은 다릅니다. 작은 균열 하나도 치명적일 수 있기 때문에 모든 것을 통제하려 들고 사소한 것에도 과민하게 반응합니다. 양말 소문에 대한 과잉 대응은 바로 그런 취약성의 표현이었던 것입니다. 셋째, 정보의 중요성을 깨닫게 됩니다. 이 소문이 퍼진 근본적인 이유는 사람들이 진실을 알 수 없었기 때문입니다. 공식 정보는 믿을 수 없고 독립적인 확인 방법은 없었죠. 그래서 사람들은 소문에 의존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것이 사실인지 아닌지는 중요하지 않았습니다. 그저 공식 서사 외에 다른 무언가를 알고 싶었던 것이죠. 넷째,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은 인간의 존엄성입니다. 이 사건에서 가장 가슴 아픈 부분은 사람들이 인간으로서의 기본적 존엄성을 빼앗겼다는 점입니다. 자유롭게 생각하고 의견을 표현하고 의심하고 질문할 권리. 이것들은 인간의 가장 기본적인 권리입니다. 하지만 북한 주민들은 이런 권리를 누릴 수 없었습니다. 그들은 단지 체제를 유지하기 위한 도구로 취급되었죠. 형태는 다를 수 있습니다. 어떤 곳에서는 더 세련된 방식으로, 어떤 곳에서는 더 직접적인 방식으로. 하지만 본질은 같습니다. 권력이 사람들의 생각과 말을 통제하려는 시도. 그래서 이 이야기는 단순히 북한에 관한 이야기가 아닙니다. 이것은 자유와 억압에 관한 이야기이고 권력과 저항에 관한 이야기이며 궁극적으로는 인간의 존엄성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우리는 이 이야기를 통해 우리가 누리는 자유의 가치를 다시 한번 깨닫게 됩니다. 그리고 여전히 그런 자유를 누리지 못하는 사람들에 대해 생각하게 됩니다. 북한에는 지금도 이천오백만 명의 사람들이 살고 있습니다.
그들은 매일 말조심을 하며 살아갑니다. 농담 하나, 질문 하나가 자신과 가족을 위험에 빠뜨릴 수 있다는 것을 알면서요. 그들에게 양말 사건은 먼 옛날의 우스운 이야기가 아닙니다. 그것은 그들이 매일 살아가는 현실의 한 단면입니다. 천구백육십 년대 후반 평양의 한 상점에서 판매된 두툼한 양말. 그것은 단지 양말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한 사회의 병든 모습을 보여주는 상징이었고 자유의 소중함을 일깨워주는 교훈이었으며 아직도 계속되고 있는 비극에 대한 증언이었습니다. 양말 하나가 국가 사건이 되지 않는 사회. 농담 하나가 처벌받지 않는 사회. 의심하고 질문할 수 있는 자유가 있는 사회. 그것이 바로 우리가 지켜야 할 가치입니다. 여기까지 천구백육십 년대 후반 평양에서 실제로 일어났던 양말 사건에 대한 이야기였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관심이 더 좋은 콘텐츠를 만드는 힘이 됩니다. 다음에도 흥미로운 역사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